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이름이 김동현 아닌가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까비.
저 이름 절대 못 맞출걸요?
아, 그래요? 고도현, 고동현,
아니에요. 김동까지 나왔는데.
김동호, 김동희, 김동한, 김동한, 김동학, 김동혁, 김동호, 김동환.
하지마, 이 야!
나이스.
한 마리. 제 방 안으로 들어. 총 있어요, 총 있어요, 총.
정리.
아, 끝인가 얘가?
네, 끝이에요.
아, 나이스. 흔한 이름인가요? 흔하지 않은 이름인가요?
흔하지 않죠?
아, 흔하지 않다. 오케이, 확인. 아, 일단은 벙커 가서 안전하게 담소를 나누도록 하죠. 따라오세요.
<laughs> 오케이.
김동흘. <laughs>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오케이, 확인. 아, 이거 이름 생각하니까 파밍을 못했네. <laughs> 근데 파밍 좀 하고 물어볼게요.
<laughs>
잠깐만요. 파밍을 아예 안 했는데. 지금 아직도 토미 건인 게 말이 안 됩니다. 지금 자기장 페이지 굉장히 좋으니까 이 페이지 끝날 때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잘하면. 아, 잠깐만, 생각났어요. 김동욱 씨.
아니에요.
뭐야, 도대체 무슨 이름이지?
<laughs>
아니, 나올 게 다 나왔는데. 김동후 is that? 김동후 are you?
남들 목소리 잘할 것 같다.
백사님, 이 사람의 이름이 뭔 것 같죠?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. 혹시 김동혁 씨? 자, 힌트 하나 주십시오. 뭐 알려주는 거 말고 약간 우회적으로 주십시오.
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 중에 단어가 있어요.
어? 그래요? 김동전버?
아,
아니,
죄송.
저희가 같이 뭘 하고 있죠?
김동화 씨! 동화 씨! <laughs> 아, 대화인 줄 알았네.
아니, 아니, 아니. 우리가 뭘 하고 있어요, 지금?
뭘 하고 있지 우리가? 우리 뭐 하고 있었던 거죠? 아니야,
같이 뭐를 해서 적을 죽여야죠.
뭔지 알 것 같습니다.
바로 뒤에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.
일단 맞추겠습니다. 김동엽 씨!
네, 뒤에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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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김동엽 씨, 저희 협동해 봅시다. 뭐야? 아, 까비, 까비.
아.